갑자기 쌀쌀해진 날씨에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운 요즘, 추울수록 더 잘 챙겨 먹어야 하는 법. 추위야 물러거라! 오늘의 테마맛집, 면역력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겨울철 대비 보양식을 소개합니다. 테마 맛집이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지리산을 끼고 있는 경남 산청에 있는 식당인데요. 공기도 맑고 한적한 곳에서 즐길 수 있다는 오늘의 첫 번째 보양식.
여기요. 낙지전복탕 하나 주세요.
낙지전복탕 하나 주세요.
낙지 전복탕이 유명해요.
산청에 오면 꼭 먹어야 할 보양식입니다.
낙지전복탕, 그게 뭐죠?
낙지 전복탕은 흔히 알고 계시는 연포탕이랑 비슷한 요리인데요. 싸움소한테도 먹인다는 기력 보충에 좋은 낙지랑 바다의 명품이라고 불리는 대표 보양식품 전복과 함께 끓이는 탕 요리입니다.
싱싱한 전복 맛을 유지하기 위해 삼천포 바닷물을 직접 공수해 와서 보관을 한다고 하는데요. 야, 그야말로 이 신선할 수밖에 없는 먹음직스러운 이 전복의 자태! 주문 들어올 때마다 직접 전복을 손질한다고 합니다.
저희 집은 전복 껍질을 요리에 사용하기 때문에 정용솔로 전복을 깨끗이 씻어 손질합니다. 낙지도 밀가루와 소금을 이용하여 씻어서 준비합니다.
시원한 국물의 비법은 역시 육수에 있죠. 표고버섯, 무, 멸치, 양파, 다시마를 넣고 한층 더 깊은 육수의 맛을 위해 산청의 약초까지 넣어 한 번 더 끓여낸다고 합니다. 들어갈 게 많아 분주한 주방, 타이거 새우부터 시작해 꽃게, 바다의 삼부라 불리는 전복과 싱싱한 낙지까지. 거기에 맑은 육수를 붓고 각종 채소와 함께 끓여내주면 보약 한 그릇 완성이요. 조미료를 전혀 쓰지 않고 만들어진다는 낙지 전복탕. 몸에 좋은 재료의 총집합은 물론이요, 탱글탱글한 낙지와 전복까지 한 그릇에 맛과 영양 모두 담았습니다. 칼칼하면서 시원한 국물에 한 입 먹으면 숟가락을 내려놓을 수 없는 맛이라고 하는데요. 뜨끈한 만큼 속도 따뜻하게 채워질 것 같아요.
낙지 전복탕이 푸짐해서 좋았고요. 건강한 한 끼 보양식을 먹어서 기력이 회복되는 것 같아요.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낙지 전복탕을 먹어서 몸보신한 것 같아서 참 좋았습니다.
국물만 먹어도 밥과 영양을 챙기는 것 같은데 거기다가 해산물과 낙지, 특히 낙지와 전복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을 더욱더 건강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낙지전복탕 너무 얼큰하고요. 겨울 보양식으로 최고인 것 같습니다.
테마 맛집이 두 번째로 찾아간 곳은 양산 물금에 위치한 음식점인데요. 육지와 바다의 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다는 두 번째 주인공. 이 보양식을 맛보기 위해 가게 안에는 이른 시간에도 발길이 끊이질 않습니다.
문어 해물 보쌈 나왔습니다.
우와, 크다. 맛있겠네.
등장만으로도 존재감 넘치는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해산물과 육고기를 동시에 즐길 수 있다는 문어 해물 보쌈인데요. 거기에 보쌈과 최고의 조합을 자랑하는 재료가 무려 9가지나 푸짐하게 들어가 있다고 하죠.
네, 저희 집은 문어와 보쌈을 비롯해 9가지의 해산물과 반찬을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이색 보양식집입니다.
점심시간이 다가오자 더욱 붐비는 가게 안, 탱글탱글한 문어를 먹기 좋게 자른 후에 부드러운 살코기와 함께 쌈을 싸 먹으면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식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이 맛의 비결을 파헤쳐봅니다. 주방에 들어서자마자 놓칠 수 없는 광경 목격! 싱싱한 문어에 굵은 소금 팍팍 뿌려 이물질을 제거해 주는데요. 이게 바로 손질의 핵심입니다. 거기에 쫄깃한 식감을 살리기 위해 압력솥에서 10여 분 정도 삶아낸다고 합니다. 드디어 공개되는 남다른 자태, 문어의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문어는 저지방 고단백 식품인데다가 타우린이 풍부해서 피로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가리비, 새우, 굴, 전복 등 해산물로 지친 몸에 에너지 활력을 더해주는 음식으로 원기 회복 및 자양강장 효능도 있어서 맛과 영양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수육의 비법은 마늘, 생강, 무 등을 된장과 함께 우려낸 육수에 삶는 것인데 고기의 잡내도 없애고 부드러운 식감이 일품이라고 합니다. 자, 모두 출격하라! 임금님의 수라상 부럽지 않게 차려지는 푸짐한 한상 차림 대령이요! 보들보들한 살코기 위로 육즙 고이 간직한 문어의 자태 어떠신가요? 상다리가 휘어진다는 표현이 아우 딱이다! 자, 어느 것을 먹을까요? 회전판을 돌리고 돌리고 취향대로 골라먹는 재미까지 있다는 문어 해물보쌈의 매력.
문어가 너무 통통하고 식감이 너무 좋고 쫄깃쫄깃하면서 이 돼지고기 보쌈하고 먹으니까 딱 궁합이 융합이 딱 되면 너무 좋았어요.
고기에서는 잡내가 하나도 안 나고 그리고 문어는 이제 질길 줄 알았는데 되게 부드러워서 너무 맛있었고요. 해산물과 이렇게 육지에 있는 게 이렇게 잘 어우러지는지 몰랐는데 너무 맛있었습니다.
이 힘이 넘치는 문어와 그 맛있는 고기를 같이 먹으니 이 추워서 몸이 좀 움츠러들었는데 보양식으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원래 고기는 이 보쌈 고깃집에서 먹고 문어는 해물집에서 따로 먹었는데 이렇게 한 상에 같이 차려주니까 이렇게 골라 먹고 영양도 최고, 맛도 최고, 일석이조입니다.
테마 맛집이 마지막으로 찾아간 곳은 부산 진구에 위치한 한 음식점인데요. 풍겨지는 분위기를 보아하니 전통의 멋이 느껴지네요. 속도 따뜻하게 채우고 건강도 채울 수 있다는 마지막 요리는 다름 아닌 백숙. 그런데 우리가 아는 백숙의 국물과는 색깔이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주방에서 열심히 무언가를 씻고 있는 사장님 발견했는데,
저희 집은 녹두로 오리백숙을 하는 집입니다. 녹두와 가시엄나무, 황기 등등 한방 재료를 우려낸 육수를 붓고 오리를 삶아내어 겨울날 정말 드시기 좋은 보양식입니다.
버글버글 끓는 소리만 들어도 얼었던 몸과 마음이 샤르르 녹는 것 같네요. 건강에 좋은 것들만 한가득 들어갔을 것 같은 믿음직한 비주얼, 보양식으로 합격! 자, 이 녹두 한방백숙의 깊은 맛은 24시간 계속 끓고 있는 육수에서 나온다고 하는데요. 가시엄나무와 차가버섯, 왕귀, 대추까지 16가지의 한방재료를 아낌없이 넣어주고 온종일 끓여낸다고 하니 국물 자체가 이미 보약이네, 보약이야.
네, 오리 들어갑니다.
또한 오리는 토종 청둥오리만을 사용하는데요. 거기에 건강함을 살려줄 한방 재료까지 팍팍 넣어줍니다.
흔히 백숙이라고 하면 닭백숙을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저희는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이 가득한 오리와 기력을 회복하는 데 좋은 녹두, 몸에 좋은 한방 재료들을 한가득 넣어서 끓이는 오리 백숙입니다.
예로부터 100가지 독을 치유하는 천연 해독제라 불린다는 녹두. 이 녹두와 기력에 좋다는 오리가 만났으니 영양가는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3대째 이어 내려오는 육수 비법으로 만들어진다는 녹두 한방백숙 완성! 없던 기력도 생길 것 같은 육수에 푹 고아진 부드러운 살코기가 아유, 침샘을 자극한다. 밥 한 공기 뚝딱 해치울 수 있는 구수하면서도 담백한 국물이 일품이라는데요. 발골할 필요가 없는 부드러운 살코기까지 뜨끈하게 속을 채워줄 녹두 한방백숙이 겨울철 보양식으로 제격입니다.
겨울철 보양식 하면은 삼계탕만 생각했는데 이게 약재도 들어가고 녹두도 들어가서 고기도 풍미가 진하고 육수도 진해서 겨울철 보양식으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 오리백숙 녹두 들어간 건 처음 먹어보는데 녹두가 들어가 놓으니까 억수로 뭐라 해야 됩니까? 연하고 맛있고 녹두 맛이 진하면서 소화도 잘 되는 것 같고 얼마 전에 감기가 걸리는 거 한참 또 고생했는데 이거 먹고 감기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국물이 엄청 진해가지고 지금 많은 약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보약을 그냥 먹는 느낌이었고 몸이 엄청 건강해지는 맛인 것 같아요.
아, 이거 오리 백숙 하나 먹었는데 올 겨울은 이 하나로 오늘 진짜 힘이 팍 올라온 게 정말 올 겨울은 잘 견딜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맛있습니다.
올겨울 추위도 거뜬하게 무찌를 수 있다는 보양식 어떠셨습니까? 갑자기 추워진 날씨만큼이나 건강관리에 신경 쓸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저녁은 지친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보양식으로 건강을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